오늘의 본점. 오늘은 우리나라 대표 만두 프랜차이즈 1등집 본점을 다녀왔습니다. 튀김만두, 찐만두, 굴림만두까지 우리나라 만두가 집대성된 그 맛의 현장으로 저와 함께 가시죠. 본점을 가다. 어서 오십시오. 유명 맛집의 본점만 찾아가는 백식칼의 본점을 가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서울시 종로구 인사동에 있는 북촌손만두 본점을 다녀왔습니다. 인사동 쌈지길 옆골목에 위치한 작은 만두집인데요. 본점인데도 불구하고 소박한 규모에 자칫 지나쳐 갈 뻔했습니다. 들어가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100만 유튜버가 되는 순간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침 점심시간 전에 들어가서 자리가 있는데요. 이제 곧 이곳은 학생과 아지매들로 북적이게 됩니다. 메뉴판입니다. 튀김만두와 찐만두 등 다양한 만두와 냉면, 만두국 등이 있는데요. 이곳은 저같은 식탐 많은 사람에게 친절하게도 모든 만두로 부담을 줄여주네요. 만두가 나왔습니다. 모락모락 김이 올라오는 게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 빠지거나 더 나오는 거 없이 딱 개수에 맞게 나왔네요. 갓 튀겨진 만두의 냄새가 기대감을 상승시킵니다. 만두와 함께 먹을 단무지와 간장을 성스럽게 세팅해주고요. 먼저 부드러운 굴림만두부터 먹어봅니다. 만두피가 거의 안 느껴지는 담백한 만두, 동그랑땡 같지만 달고 맛있습니다. 뜨뜻한 육즙도 가득한 것이 이 집의 내공을 단번에 느끼게 해주는 맛인데요. 다른 만두에 대한 기대도 커지게 합니다. 튀김만두도 먹어보겠습니다. 지푸라기도 튀기면 맛있다는데 하물며 만두는 말할 것도 없지요. 만두피의 분화구 같은 비주얼이 얼마나 바삭할지 짐작하게 합니다. 굴림만두와 같은 만두소를 사용했을 줄 알았는데 다릅니다. 무말랭이와 당면이 더 들어가 있어 바삭한 식감에 탱글쫄깃함이 더해졌네요. 만두피도 잘 튀겨진 것이 겉은 갈색의 얇은 막으로 바삭거리며 안쪽은 쫄깃함이 살아있는 이중 껍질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먹어봅니다. 역시 잘 튀겨진 고소하고 기름진 만두네요. 바삭함이 정말 최고입니다. 껍질 부스러기까지 주워 먹게 만드는 마성의 맛. 한번 베어물면 기름진 육즙이 입안 가득 들어옵니다. 김 모락모락 올라오는 거 보십시오. 뜨거운 거 하하 식혀가며 먹는 게 또 갓 만든 음식 먹는 묘미 아니겠습니까? 하나밖에 없는 김치만두는 좀 아껴두고 고깃집 만두를 먹어보겠습니다. 기름진 튀김만두를 먹고 먹어서인지 더 입에 착 감기는데요. 제 착각인지 모르겠지만 이 또한 만두소가 튀김만두랑 다른 것 같습니다. 담백한 맛이 좋습니다. 굴림만두로 다시 입맛을 리셋해줍니다. 역시 달콤 담백한 맛이 다른 만두랑 다르네요. 만두피가 거의 없어서 만두소의 맛을 강하게 느껴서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쯤 됐을 때 칼칼하고 개운함이 필요하여 이제 아껴두었던 김치만두를 먹어볼 건데요. 크게 한 입 물어봅니다. 두부도 들어있고 무엇보다 김치가 실하게 들어있는 것이 확실한 김치의 맛을 어필하네요. 간장을 살짝 부어 먹어봅니다.
간장의 향과 간이 더해지니 더욱 맛이 선명해집니다. 김치가 들어가서인지 든든하게 밥과 고기, 김치를 먹은 느낌이네요. 시작과 같이 튀김만두를 다시 먹어봅니다. 마지막에 먹음에도 바삭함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굴림만두로 입가심을 해줍니다. 북촌만두의 음미 사이사이에는 굴림만두가 필수인 것 같습니다. 이런 만두는 부스러기 하나 남길 수 없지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우리가 손쉽게 먹는 냉동만두와는 그 결이 완전 다른 만두소의 신선함이 느껴지는 맛있는 만두였습니다. 생전 처음 먹어보는 만두의 맛은 아닙니다만 한 끗 다른 차이는 확실히 있는 집입니다. 무엇보다 만두마다 소가 다른 것이 이 집의 매력이자 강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 본점도 체인점은 따라올 수 없는 기가 막힌 곳으로 가려 합니다. 그때도 저와 함께 하시죠. 감사합니다.